안녕하세요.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 예, 오늘은 해볼게요. 오늘 쇼트 뭐 특별 진단이라고 해서 어, 백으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쇼트 백 해보겠습니다. 음. 쇼트 할 때 우리 다 이제 알고 계신 대로 스윙 지나가는데, 우리가 볼을 넘긴다는 느낌을 할 때 우리가 저번에 서브 연습할 때 팔꿈치에 힘을 주고 나서 손은 항상 잡아주는 건데, 잡아주면서 팔꿈치에 힘을 주고 나서 치는 거랑 손에만 힘 주는 거랑 차이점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 팔꿈치는 이제 항상 뭐든지 우리가 손목을 쓰든 안 쓰든 항상 압은 줘야 되겠죠. 칠 때 항상 힘을 주는데, 그때 손에만 힘 주는 것보다 칠 때 팔꿈치 같이 힘을 줘서 어, 볼을 조금이라도 더 힘있게 보낼 수 있게끔. 정확성은 손에 이렇게 힘을 주고 나서 키운다 치면은 그 약간의 그 등지 힘이죠. 스피드만 올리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이용해서 힘을 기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 때 이제 주의할 거는 우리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때 이거를 이렇게 칠 수 있는데, 만약에 초보자분들이 이걸 치려고 할 경우에는 볼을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치는데, 어, 이거를 볼을 이렇게 넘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이게 우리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두 손으로 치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볼을 이렇게 넘겨야지만 볼이 들어가는데, 어, 아무튼 이건, 이거는 민다는 느낌인데, 우리는 그럼 탁구 칠 때는 한 손으로 치죠. 두 손이 아니라 한 손으로 치면은 뭐 왼손잡이가 치든 저처럼 이렇게 오른손잡이가 칠 경우에 마지막 끝에를 앞으로 보내는 게 맞겠습니다. 칠 때 앞으로 맞히지만 맞히고 나서는 빠지는 힘으로 쳐야지, 그게 원심력으로 하는데 그 원심력을 이용해서 쳐야지만 이렇게 힘이 실리고 내가 투자하는 힘보다는 더 힘을 낼 수 있는데, 이 느낌을 모르고 나서 이렇게 넘기려고만 하면은 멈추기 때문에 이렇게 뻗어주는 힘을 빠지는 것 느낌 때문에. 근데 웃긴 게 포핸드 같은 경우는 거기다 다 칠 때 연습하실 때부터 많이 해서 이제 빠지는 각으로 이쪽 빠지겠죠. 백은 약간의 빠짐이지만 그 빠지는 거를 미리 좀 익숙해져서 칠 때 쳐야지만 정확성도 있지만 힘을 낼 수 있고 팔꿈치에 힘을 줘서 이런 힘을 낼 수 있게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아, 백을 많이 연습을 많이 하시니까 약간의 팔꿈치를 들고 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그 세, 어, 처음부터 세게 친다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칠 때 손이랑 팔꿈치에 힘을, 손에 힘을 줄 때 팔꿈치에 힘을 준다. 돌리면서 힘을 준다. 어, 이걸 이제 일 단계는 이 단계는 칠 때 우리가 손목을 쓸 건데, 손목을 쓸 때는 저번에처럼 이제 서비스 연습 때도 손목 쓸 때도 팔꿈치를 이용하려 했지만, 손목을 쓰기 위해서는 칠 때, 맞을 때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쓰면은 볼이 좀 이렇게 빠질 수가 있으니까, 절로 빠지게 되니까 준비할 때부터 약간 팔꿈치를 들어서 이걸 뒤로 숨겨줍니다. 그래서 손목을 쓰기 위해서는 썼다가 맞을 때, 어, 맞을 때, 맞는 순간에는 항상 내가 주고 싶은 저쪽을 불, 불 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똑같이 이 모습이 아니라 높이가 칠 때 들어주면서 빠질 수 있게 헤드를 뒤로 숨기는 건데, 숨겼다가 맞을 때 앞에 보게. 그래서 칠 때 다 해버리면은, 음, 이때 마찬가지고 손목만 쓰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같이 축이죠. 축을 만들어서 이렇게 끝에 힘을 더 무겁게 만들 수 있게. 그래서 손목을 쓰는 거는 무거운보다 이렇게 빨리 볼 수 있지만, 연습할 때부터 들고, 음, 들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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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놓고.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손목을 쓸 때, 손에 힘을 줄 때는 항상 팔꿈치에 힘을 준다 라고 정의 내리겠습니다. 같이. 음, 난, 나는, 어이구, 나는 연습하고 상대방은 또 디펜스 연습할 수 있으니까, 음, 더 끌어들였다가 쳐도 되고요. 타점은 골라, 더 나와서 치고, 타점은 골라 치니까 내가 일부러 좀 더 기다렸다가 품었다가 상대 라켓 보면서 품었다가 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선수들이 연습할 때 이렇게 미스를 두려워하지 않고 연습을 계속 하는 이유가 뭐 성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선은 감을 연결, 연습하기 위해서는 하시면서 미스도 하고 이렇게 미스도 많죠. 나중에 내가 목표했을 때 그때 이기면 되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강하게 치면 미스 날 수 있으니까 내가 그 힘 주는 것도 악의 연결성으로 해서 저는 항상 그 힘을 육십에서 칠십 정도만 쓰라고 하는데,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서 익숙해지면은 몸에 배게끔, 그러니까 제 모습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모습을 연습해서 힘을 조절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거를 이 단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어, 손에 팔꿈치에 힘을 준다. 팔꿈, 손에, 손에 힘이 당연히 있죠. 힘에서 라켓트가 안 흔들리게 해놓고 팔꿈치에 힘을 준다. 지금처럼 이 단계는 손목을 쓰기 위해서는 뺐을 때, 손목을 쓸 때, 손목에 쓸 때 손에 힘을 주면서 손목을 쓸 때, 시작했을 때 팔꿈치를 같이 쓴다. 음. 손목만 쓰는 게 아니라 손목 쓸 때 같이, 그래서 이런 모습이겠죠. 그래서 모습을 쓰면은 끝이 이렇게 나가니까 이만큼 나가, 맞출 때 요건데 이만큼 나가는 거는 저번에처럼 서비스 쓰는 것처럼 설명드리면은 그 나가는 이유가 손목만 쓰는 게 아니라 팔꿈치 쓴다. 그렇게 삼 단계는 뭐 커트볼이라고 볼 건데, 커트볼을 칠 때는 또 손목이 있는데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기됐다가 손목 쓸 때 팔꿈치를 같이, 손목 쓸 때 팔꿈치를 같이 힘을 준다. 어, 같이 해서 같이 힘을 준다. 그래야지만 이렇게 볼을 보낼 때 이렇게 빠른 모습보다는 무슨 힘이 무겁게 간다는 느낌에서 볼이 회전력이 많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뭐 여기서 이렇게 나가버리면은 더 회전 주면서 더 전진이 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연습하실 때부터 마찬가지로 계속 미스를 주의하지 마시고요. 내가 볼을 칠 때, 음. 여기서 보면 제가 칠 때 이 각이 지금 세 번째인데 삼 단계라고 치는데 삼 단계가 제일 많이 빠진다는 느낌 듭니다. 아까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아니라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칠 때 여기 있었고요. 삼 단, 일 단계는 나갔으니까, 그럼 제일 일 단계 같은 게 포인트가 내가 손에 힘주고 팔꿈치 있을 때 여기 있다 치면은, 어, 지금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칠 때 손목을 쓸 때 이쪽이고요. 지금 마지막에 삼 단계 칠 때는 거는 칠 때는 볼이 이쪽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칠 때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제일 멀리, 내 몸에서 제일 멀리 있고, 두 번째 손목 쓸 때는 마지막 커트볼 걸 때는 이쪽. 그래서 우리가 선수들 같은 경우는 가서 밀지 않고 또 손목을 쓰는 이유가 내 치면서 회전력은 더 많으면서 그 힘을 더 작은 움직임에 최대한 회전 주고 많이 힘을 줘서 치는 건데, 주의할 점은 요거를 칠 때 커트볼 칠 때 서서 이렇게 치면은 이 볼이 무지 좋은데 칠 수 있지만 이렇게 서버리면 다음 주에 볼이 강하게 와서 상대방이 잘 이용을 해서 제 힘을 이용해서 빨리 오면 내가 다음 주에 밀릴 수도 있으니까 항상 설명드리지만 뭐 선수들처럼 준비했다가 이렇게 숙였다가 치지, 치는 모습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점에서 그냥 잡아놓고 약간의 숙임이 있어야 됩니다. 음, 그거 기억해 두시고 아시겠지만 음, 항상 오늘 설명드린 거는 이제 팔꿈치를 항상 손목을 쓸 때 그리고 손에 힘을 줄 때 항상 힘을 줄 때 같이 해야 된다. 어, 팔꿈치는 축이라고 하니까 어, 맞출 때 축이니까 이때 손목만 쓰는 게 아니라 같이 팔꿈치에 를 이용한다. 손목만 쓰는 게 아니라 같이 이용한다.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또 미스해도 괜찮으니까 처음에 이게 무릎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천천히 나만의 힘에서 조금씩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이용해서 쓴다. 그래서 나는 익숙해지면은 더 손에 힘을 주기도 하고, 더 익숙해지면은 더 눌렀다가 치기도 하고. 지금 비 맞았죠. 자, 그러니까 몸을 많이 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타이밍 잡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면은, 반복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면은 게임할 때 뭐 하다가 두기시다 오다가 오는 거 보면은 앞에서 이렇게 이런 감을 해서 똑같이 치는 게 아니라 뭐 서비스 쓸 때도 돌려놓고 앞에서 뭐 기다렸다 칠 수도 있고, 같은 거 넣었을 때도 앞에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 어, 놓고 나서 뭐 몸을 틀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동작을 하나 갖다가 동시에 하나만 그 기준대로 하는 게 아니라 기준을 배운 상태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익숙해져서 써먹을 수 있게끔. 그래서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같은 연습을 하다 보면은 좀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볼이 좀 느려지고 익숙해지면은 내가 좀 더 목에 뺄 수 있는 거지. 처음부터 그걸 똑같이 선수들처럼 똑같이 한다는 거는 좀 한 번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에는 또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진도를 올리, 올리면은 더 어, 힘도 안 들이고 조금씩 올리면서 나는 익숙해지면서 음, 그리고 실력도 늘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다치지 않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